우리 국민은 아주 강력하게 검찰 어, 사법특권 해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제 여의도의 어, 촛불은 계속 어, 올랐고 이제 검사도 죄를 지으면 처벌받는 세상이 돼야 한다고 우리 국민은 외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정한 세상입니다. 검사를 직접 기소해서 처벌할 수 있는 조직은 신설할 공수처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은 자유한국당과 검사 출신 황교안 대표가 검찰 사법특권을 옹호하기 위해 공수처를 반대하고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수처에 대한 민주적 통제가 걱정이라면 합리적 대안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도 공수처에 대한 민주적 통제의 중요성에 공감하고 충분히 토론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의원 정수 이백칠십 명의 축소 주장도 말할 수 없이 무책임합니다. 황교안 대표와 자유한국당은 의원 정수 축소를 주장하며 비례대표 폐지와 지역구 중심으로 국회의원을 선거하자는 것을 당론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이없는 주장입니다. 우선 비례대표 폐지는 헌법 사십일 조 삼 항을 정면으로 위반할 소지가 있고, 어, 위헌의, 어, 소지도 다분합니다. 지역구 증설 역시 당리 당략만 앞세운 주장입니다. 실현 가능성이 아예 없는 어깃장 주장을 당론으로 내세우면서 국민에게는 의원 정수 축소를 개혁인 것인 것처럼 어, 선동하는 것은, 어, 무책임한 극치입니다. 어, 의원 정수 축소 주장은 여야 합의 정신에 대한 전면 부정이기도 합니다. 작년 십이월 자유한국당은 여야 삼 당과 함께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과 의원 정수 확대를 함께 검토하기로 국민에게 약속하고 또 서-, 서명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다시 의원 정수 축소를 내걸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도의, 어, 검토는 마치 없었던 일인 양, 어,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는 것은, 어, 굉장한 위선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 당이 의원 정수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는 것인 것처럼, 어, 거짓 주장을, 어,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여야 사이에 최소한의 신의조차 저버린 행동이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민주당은 의원 정수 확대를 우려하는 국민 여론을 감안해서 현 의원 정수 범위 안에서 선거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도 더 이상 무책임한 선동에만 매달리지 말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일까지는 각 당이 치열하게 논의해야 할 협상의 시점이기도 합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이면, 어, 패스트트랙 선거법은 법사위 계류를 끝내고 본회의로 상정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이 대안도 없이 길거리 거짓 선동 정치에 매달리고 어, 또 판을 깰 수 있는 어, 위험한 억지 주장만 무한 반복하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자유한국당 거짓 선동을 당장 멈추고 딱 한 번만이라도 진지하게 토론할 수 있는 합당한 대안을 내어주시기 바랍니다.